오늘 AI가 분석한 종목은 카카오, 상승 확률은 80%입니다. 기술적 분석. 최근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하고 있으며 거래량 또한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이는 매수세가 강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지선은 55,400원에 위치해 있으며 저항선은 63,600원과 64,000원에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각종 기술 지표를 통해 매수 신호가 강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MACD와 RSI 지표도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지지받고 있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존재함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현재 주가는 상승 신호가 명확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펀더멘탈 분석. 기업의 최근 실적은 개선되고 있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기업의 경영 전략이 효과를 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2025년 이전에는 심각한 적자를 기록했으나 현재는 순이익이 플러스 전환되었습니다. 기업의 EPS와 ROE 지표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재무 건전성이 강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은 2025년 이후에도 지속적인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시장 내 경쟁력 또한 충분히 확보하고 있어 업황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경우 기업의 성장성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총평. 종합적으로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탈 분석을 통해 확인한 바 카카오의 주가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는 매수 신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펀더멘탈적으로도 기업의 재무 상태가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경기 회복에 따른 긍정적인 주가 흐름이 기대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우려되는 포인트가 존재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안정적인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며 목표가는 64,000원으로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